적재와 하역을 반복하는 작업에서 동력원이 없는 SGPR 시스템을 이용하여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하고 작업 효율을 높이는 제품, 바로 오케이오 프라임 시리즈입니다. OKO의 프라임 시리즈는 특허 등록된 특수 스프링을 내장하여 높은 내구성과 안정된 성능을 자랑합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이 오케이오 카트 프라임입니다. 세계 최초로 핀을 꼽는 위치를 바꾸어 3단으로 적재 하중을 조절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이러한 친환경적인 SGPR 시스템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작업자의 허리를 보호함은 물론 작업 시간까지 단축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정적이고 내구성이 좋은 캐스터만을 사용합니다. 팔레트 위에 대용량을 적재하거나 하역하기 위해서는 적재 면적이 넓은 오케이오 팔레트 리프트 프라임 턴이 가장 적합합니다. 작업자가 한자리에 서서 상판을 돌려가며 물건을 적재하거나 하역할 수 있어 작업 생산성을 45% 이상 높여줍니다. 오케이오 팔레트 리프트 프라임 턴을 옮길 때 핸드 팔레트나 지게차를 이용하여 이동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주문을 걸어보세요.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와우!
안녕하십니까. 인체공학적 친환경 물류기기 제품을 공급하는 혁신기업 주식회사 오케이오 정은우 차장입니다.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의 순서를 간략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회사 연혁 및 주요 고객사, 제품 운용 및 인터뷰 영상, 적용 효과 및 만족도 조사 결과, 카트 시스템 설명, 제품 소개, 이와 같은 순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보신 영상의 제품들은 저희 OKO가 지난 12년간 심혈을 기울여 개발하였으며 그 결과 다수의 국내 특허 인증을 받았고, 이 기술력을 바탕으로 LG전자, GS칼텍스, 이마트 등 500여 고객사와 함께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현장의 사용 영상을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다음에 보실 영상은 고객사에서 저희 오케이오 제품을 직접 사용하시고 인터뷰한 영상입니다.
18kg요?
걸리면 많이 허리도 아프고 팔도 많이 아프고 무거우니까 많이 좋죠.
많이 좋은가요?
네, 아이, 만족이죠.
대만족이에요? <laughs> 직원분들도 같은 생각이신가요?
네.
어떤 부분이 그렇게?
무거운 걸 어째서 들다가 서서 이제 가볍게 좀 아무래도 가볍게 드는 편이죠.
일단 무거운 거 이게 올라오니까 허리 이게 구부렸다 한 게 허리에 무리가 안 가고 좋아요.
대구의 청구금속 사장님을 이렇게 모시게 됐는데요. 사장님은 또 이렇게 다이캐스팅 가구 부속 제품 하시죠?
네.
예. 어떻게 저희 제품을 어떤 경우로 이렇게 알게 되셨는지, 구입을 하게 되셨는지 궁금하네요.
예. 뭐 누구나 다 똑같듯이 제품 입출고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지체되고 공간 확보가 잘 안 돼서 사인 인터넷을 무심코 보다가 사인 카트가 유리한 것 같아서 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예, 지금 대략 한 50개, 52개인가 지금 구매했죠.
예, 52개째.
예.
예.
앞으로도 구매 계획은 이제 한 70대 정도 하면은 충분히 저희들 캐파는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장점이요, 입출고 관리에 상당한 시간이 줄어든다 하는 거. 그리고 입출고 관리가 줄어드니까 저희들 생산에 전체적인 생산 흐름이 빨라지고 그 효과가 종전보다는 많이는 안 돼도 최소 3분의 1, 어떤 경우는 2배까지도 생산력이, 공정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특별한 이 카트를 이용해서 특별한 시스템을 만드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거죠, 혹시?
예, 당일 생산 체제로 지금 시스템 모두 바꾸고 있습니다. 종전 같으면 일주일에서 보름 걸리던 품목을 이 카트가 나옴으로 해서 단일 생산 흐름이 빨라지죠. 생산 흐름이 빨라지니까 당일 생산 체계로 지금 시스템을 전체 바꾸고 있습니다. 카트의 경우 지금 단위당 생산량이 여러 개의 부품인 경우 한 단위로 카트에 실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가 품목별로 개별적으로 보는 것이 한 단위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효과가 큰 것 같고요. 상하차 시에 지금 남녀 구분 없이 지금 여직원들도 모두 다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300kg 기준은 잡혀 있으나 저희들 400kg에도 안전에는 문제가 없다고 보고요. 앞에 보이는 장애물도 다 보이고, 그래서 여직원들도 다 영업직원들도 그 카트를 가지고 제품 출하도 시키고, 입고자 역시 생산 현장으로 바로 투입할 수 있는 여건이 되어서,
그만큼 또 이걸 또 개발자께서 좀 대답을 해주셔야 되는 건데 그러면 이게 비결이 뭔가요? 뭐 상판인지 아니면 뭐 캐스터에 관련된 건지 이 여성분들도 이렇게 쉽게 끌 수 있는 이유가 어떤 게 있나요?
첫째는 캐스터를 들 수가 있는데요. 캐스터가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습니다만, 그 캐스터의 진원도, 동심도라는 게 있습니다. 동심도도 제 제품은 타사에서 따라올 수 없는 정도로 동심도를 맞췄고, 하부에 보시면 캐스터의 공간을 넓이를 좀 단축을 시켜서 핸들링 하시기에 가장 쾌적한 상태로 핸들링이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질 수 있도록.
저는
평균 외주처 입고될 경우에 30분 이상은 소요됐겠죠. 이제 화물 봉고차 기준으로 한 차인데 저희들이 240, 우리 이 공구 박스, 공박스로 240개 분량인데 거기 한 30분 걸립니다. 예전 같으면은 지금 10분만 하면 충분하죠.
네. 재고 관리하시기에도 굉장히 편하시겠어요.
예, 재고 단위량이 종전 같으면 2배, 어떤 경우는 생산량이 많이 나오는 경우는 어쩔 수 없이 1년치도 재고를 보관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단위 생산량 반으로 줄고 재고 보관 단위는 그대로 관리할 수가 있어요.
네네. 이게
종전 같으면 100박스 같으면은 현재는 한 65, 60박스로도 충분히 관리가 된다. 그리고 당일 생산 체계로 갈 수 있는 요지가 나온다.
아,
이제 여유가 있겠죠. 신제품 개발 들어가겠죠.
아,
옛날 예전부터 해야 될 품목들을 재공품 중간 공정에서 흐름이 늦으니까 개발품을 개발 못한 거죠.
아.
제가 이렇게 인터뷰에 응하게 된 거는 단순하게 제가 바라던 원하는 공정들이 흘러가주니까 너무나 고마웠기 때문에 저희들은 맞춤형에 딱 맞게끔 맞춰줘서 갖고 고마워서 인터뷰하는 거예요.
혹시 인터뷰 대가로 돈 받으신 거 있으신가요?
네?
<laughs> 인터뷰.
참 좋잖아요, 보기. 그죠?
네네.
늘 감사드리고, 거기에 훌륭한 인프라가 거기에 카트에 그쪽에 인프라 구축됐다 하는 것도 상당히 지금 와서 보기가 좋습니다.
제가 오늘
자, 오케이오 카트요. 대박 날 겁니다. 빨리 사용하시고 공정 흐름이나 직원들한테 눈치 보지 마시고 여러 사장님들 꼭 구매하셔갖고, 특히 구매 담당자님도 꼭 구매하셔갖고
진짜 돈 받으신 거 아니죠?
열심히 공정에 개선이 될 수 있도록 직원들이 항상 편하게, 또 사장님들 직원 눈치 볼 거 없이 보지도 마시고 좋은 제품 꼭 추천해드리니까 꼭 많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영상에 보셨던 바와 같이 인터뷰에 응해주신 청구금속의 놀라운 효과들입니다. 저희 오케이오 카트 시스템을 적용하였고 그로 나타난 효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작업자의 근골격계 부담 작업 유해 요인을 해소하여 근골격계 질환을 획기적으로 예방합니다. 한 대의 카트가 자재 입고에서 출고까지 모든 공정을 통과하여 컨베이어와 같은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로 인해 전체 공정의 생산성이 30에서 50% 획기적으로 향상됩니다. 물류 이동 시간이 단축되어 혁신적 변화로 당일 생산, 당일 출고가 가능합니다. 1억 2천만 원 투자로 인해 총 23명 중 8명의 유휴 인력이 발생하여 신규 라인에 배치하였습니다. 쌓여있던 재고량이 축소되어 발생된 면적으로 새로운 공장 가용 면적이 확보되었습니다. 새로이 확보된 공장 가용 면적에 신규 라인을 증설하여 신제품을 생산하고 그 결과 매출도 2배로 상승하였습니다. 재고의 현금화와 생산량 증가로 인해 재정적 안정성이 확보되었습니다. 우측의 그래프는 오케이오 시스템을 적용 60일 후 만족도 설문조사를 실시한 값입니다. 그래프에 보시면 생산성이 80%에 육박하는 만족도를 보였고 노동 피로도 감소율 또한 70%에 가까운 효과가 있었습니다. 또한 3억 원 이상 경제적 이득이 발생하였습니다. 다음은 카트 시스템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흐름도와 같이 오케이오 카트 시스템은 자재 입고에서 출고까지 전 공정의 생산성을 30에서 50% 향상시키고 근로환경 개선의 효과로 기업의 고부가가치 창출에 획기적 도움을 줍니다. 다음은 저희 오케이오 제품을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팔레트 작업용 리프트 제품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리프트 프라임 턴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현장에서 간단한 조작으로 하중의 값을 4단계로 바꿀 수 있고 상판의 최하부점이 지면으로부터 120mm입니다. 이렇게 상판이 낮게 내려가는 장점과 원터치로 하중을 조절하는 리프트 제품은 세계에서 유일합니다.
두 번째로 리프트 스탠다드 턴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사면이 개방되어 적재가 아주 편리합니다. 또한 사면 하부에 X링크가 적용되어 편한 중에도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팔레트 리프트는 적재물 하역 또는 적재할 때 작업자가 제자리에 서서 상판을 회전시켜 하역 또는 적재할 수 있어 무거운 물건을 들고 이동하는 거리를 최대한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OKO 카트 제품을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카트 프라임입니다. 적재 하중의 값을 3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 한 대의 카트가 3대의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 카트 프라임 하이드로닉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족동식 유압 펌프와 실린더를 이용하여 적재 하중을 자유자재로 조절하며 상판을 원하는 높이에 위치시킬 수 있어 낮은 높이에 있는 적재물도 손쉽게 끌어당겨 적재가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제품과 시스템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저희 OKO는 자연과 사람, 기업을 이롭게 하는 OKO 제품과 혁신적인 시스템을 여러분께 제안해 드립니다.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외에 더 궁금하신 사항은 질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